안녕하세요. 꼼꼼한 중고차 백성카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다들 건강 잘 챙기고 계시는지 안부가 걱정됩니다. 우선 오늘 무더운 날씨에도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앞에 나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 K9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스펙은요, 3.8 AWD GDI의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1년형, 키로수는 91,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0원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2,990만 원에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K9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가지고 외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HID에 면발광 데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보시게 되면 고급스럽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있어서 레이더판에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기아 엠블럼, 신형 번호판까지 달려 있고요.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시게 되면 흰색 바디인데 귀하디 귀한 흰색 바디입니다. 외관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상품화 작업 잘 돼 있습니다. 앞바퀴 휠도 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80% 이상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 있고 4륜 AWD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이드 미러의 around view, 썬팅 상태도 농도 진하게 되어 있고요. 역시 고급차답게 여기 엣지에 PPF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엣지 부분에 되어 있고 뒷바퀴 휠도 살짝 까진 데 있고 타이어도 80% 이상, 타이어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후면으로 오셔가지고 뒷모습 보시게 되면은 나름 제 개인적으로는 뒷모습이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K9의 플래티넘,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형 세단이라 공간은 크게 확보되어 있고 하단에 이렇게 마감재와 공구 키트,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 마찬가지 보여드리게 되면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없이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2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에 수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는 트위터와 하단에는 키웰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게 되면 키로수 대비 뒷좌석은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셔서 그런지 가죽 구김이나 사용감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armrest 보시게 되면 2열 열선 버튼에 리어 커튼, 그 다음에 공조기, 에어컨 공조기 버튼, DIS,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1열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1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 트위터에 중간 스피커, 하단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버튼, 전동 사이드 미러, 전좌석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보실 수 있는데 전동 시트도 키로수 대비 사용감이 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바클에도 비닐도 벗기지 않으셨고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이렇게 전차주분이 분실 안 하고 두 벌 다 구비해 놓으셨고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시동은 미리 켜놨습니다. 제 이마에 땀이 너무 흘리고 있어가지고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 91,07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여기 상단에는 HUD head-up display 들어가 있고요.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계기판 밝기, 후측방, 차선 이탈, 미끄럼 제어, 주유구 트렁크, 전자 파킹, 핸들 몸통에는 telescopic 전동으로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핸들 뒤편에 auto light, auto 와이퍼, 핸들 상태도 보시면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관리를 잘 하셔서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핸들 테두리에. 그리고 이 중간에는 하이 글로시 재질, 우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모드, 블루투스, 볼륨, 여기 trip, cruise control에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고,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12.3인치 디스플레이에 순정 내비게이션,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멀티미디어 버튼들, 여기 아날로그 시계, 공조기, 풀 오토 에어컨에 양쪽 통풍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무선 충전기, USB, 시거잭, 컵 홀더, 기아 노브 쪽에는 전자기어봉에 DIS jog shuttle, 그다음에 around view, rear 커튼, 콘솔 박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저 뒤쪽에 리어 커튼 잘 올라옵니다. 내려가고, 그다음에 여기 상단에는 하이패스, ECM, 유보 세 가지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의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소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나가서 엔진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K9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은 보시다시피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8 GDI V6 엔진이라서 너무 정숙하고요. 별다른 잡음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가솔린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더 K9 차량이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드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차량 더 K9 3.8 GDI AWD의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1년형 20년 등록, 키로수는 91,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1인 신조라는 장점이 있고요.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2,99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혹시라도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꼼꼼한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